안녕하세요. 공수목 조윤재입니다. 토익 스피킹하고 오픽은 정말 달라요. 채점 방식 자체가. 그래서 토익 스피킹은 감점 방식이고요. 오픽은 가점 방식입니다. 토익 스피킹은 문제마다 배정된 점수가 있고, 그래서 그걸 틀리면 점수를 그냥 깎아버려요. 무조건. 틀리기만 하면. 그리고 아무리 잘해도 틀렸으면 다른 거를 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트 사에서 뭐 시간을 잘못 말했어요. 그러면 감점이 엄청 세겠죠. 문법을 잘 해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틀리거나 아니면 문법을 틀리는 것도 감점이 많이 있어요. 근데 반면에 오픽 같은 경우에는 문법을 조금 틀리더라도 다른 것들을 풍부하게 표현하고 다른 표현들을 했을 때 틀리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스토리텔링을 쭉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공원 가서 있었던 특이한 일 이런 거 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문법의 한 칠십 퍼센트를 잘하고 삼십 퍼센트 틀렸는데 다른 걸 잘하고 풍부하게 하고 fluency 좋고 발음이 좋았어요. 그럼 점수를 에이엘까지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토익 스피킹은 문법을 삼십 퍼센트 이상 틀려버리면 좋은 점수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토익 스피킹이랑 오픽이랑 고민하신 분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 있잖아요. 그런 점 외에도 내가 문법이 완벽하고 문법을 내가 잘하는 편이다. 문법이 얼마나 어렵고 쉽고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문법 자체를 내가 안 틀리는 그런 사람이다. 잘 말할 때. 그러신 분들은 토익 스피킹이 훨씬 더 유리해요. 근데 대신에 나는 말을 유창하고 약간 장황하게까지는 아니어도 상세한 설명을 풍부하게 감정 그런 것들을 섞어가지고 잘할 수 있는 편이다. 그러면 오픽이 더 편하겠어, 당연히. 문법이 좀 틀리는 경우에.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판단해서 시험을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얘기했지만 경쟁력이 되게 있기 위해서는 토익 스피킹 자체가 이 백팔십, 백구십, 이백 이렇게 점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점수면은 오픽 에이엘보다 더 높은 점수니까 내가 뭔가 영어 실력을 증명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토익 스피킹 하는 게 맞겠죠. 토익 스피킹은 문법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고요. 많은 분들이 십일 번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파트 쓰리 문법도 되게 중요하고, 왜냐면 파트 원 같은 경우 문법이 틀릴 수가 없잖아요. 읽는 거니까. 근데 파트 투는 템플릿 외우고 하니까 웬만하면 또 틀리지 않아요. 그냥 설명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파트 삼부터 짜잘한 문법들을 많이 틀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파트 삼, 사 그리고 오까지 해가지고 문법을 좀 많이 틀리는 경우에 백이십, 백삼십에서 머무는 경우가 되게 많죠. 어, 그래서 내가 준비를 잘 하고 답변을 잘 해도 문법을 많이 틀려버리면 토익 스피킹은 조금 고득점이 힘들 수가 있다. 그 반대로 토익 스피킹을 무조건 해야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법을 신경을 많이 쓰면 좋겠죠. 어, 그래서 내가 기본적인 문법 같은 것들을 실수 안 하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정말 시원시원하게 아무것도 안 틀리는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I went to watch a movie about a month ago. It was really fun. I watched Avatar. 이런 것 같은 경우에 문법을 하나도 안 틀리고 그냥 쭉쭉쭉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도 되게 좋겠죠. 훈련이거든요. 사실은 이게 내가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면은 뭔가 문법이 맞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그게 아니고 훈련을 통해 가지고 그냥 거의 muscle memory, 그냥 근육이 기억하는 거죠. 뇌가 생각하지 않더라도 영화 보는 얘기를 하면은 I went to watch a movie 아니면 I watched a movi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기억이 나는 것 뿐이에요. 이거를 뭐 생각, 생각하고 해가지고 한다 그러면 그게 티가 나거든요. 그 티가 나는 만큼 fluency 점수가 깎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픽 같은 경우는 그리고 뭐 슬랭을 쓰고 막 욕을 하고 막 이래서 점수 나온다 그러는데, 솔직히 일반적으로 시험을 보는데 갖다 대고 욕을 하거나 막 이상한 그런 비속어를 쓰는 건 정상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픽 같은 경우에 그냥 좀 자유도가 높다 뿐이지, 그리고 제가 옛날에 학원에서 있을 때 그 욕하면서 시험 봐가지고 만점 받는 학생들을 봤거든요. 저한테 욕 한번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학생들은 잘해서 받은 거예요. 그냥 잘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욕을 했던 안 했던 점수 받았을 거고, 굳이 그걸 신경 쓰면서 하는 거는 뭐 재미를 찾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점수가 나왔으니까, A를 나왔으니까 그냥 어, good 이러면서 그냥 넘어갔죠. 근데 어쨌거나 점수가 안 나왔으면 좀 약간 돈 낭비니까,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신경 쓰지도 마시고, 그냥 오픽 같은 경우는 자세하게 시제 같은 거 신경을 잘 쓰시면서 문법을 조금씩 틀려도 그렇게까지 감점이 크지가 않다. 물론 너무 심하게 틀리면 좀 그렇겠죠. 어, 그러니까 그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사실 문법은 되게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긴 한데, 토익 스피킹은 내가 보여줄 게 많이 없어요. 그 오픽에 비해서. 오픽은 문장 개수가 되게 많잖아요. 문제가 자체가 문장 개수를 많이 말하는 데 특화가 돼 있고, 토익 스피킹은 되게 단편적으로 봐가지고 그런 것들에서 점수를 판단하는 데 특화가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고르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어, 그러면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See ya!